기대하면 안 되긴 해. <laughs> 기대하면 안 되긴 해요. 그냥 한숨 쉬고 있다가 아 그렇구나 하는 게 맞긴 하죠.
からさんがつじゅうはちにちまで、えー、いっしゅう ねんを記念し たゲームもら えます。
어? 뭐야? 삼월 십구일 저거 뭐야? 아 프리 챌린지. 아 뭐야.
えー、さらに過去に配 信した、 えー、季節イ ベントがいっしゅうかんごとのサイクルで再配信とのコラ ボ のもおります。
아 프리 챌린지구나. 아 저번에 보여줬던 거네. 아 깜짝아. 아, 아 기대 안 할게요. 아, 아 기대하면 안 되는데 <laughs> 미치겠네.
こちら皆さんプレイしていただけますかね。僕も今お友 クエストでちょっと変わ ったあのコラボレーション見てもらえたらと思う。
<laughs> 잘게요 그냥. 아, 안 봐야겠다 그냥. 콜라보레이션? 바하 콜라본가? 아 이치란 아니야? 이치란 콜라본데요? <laughs> 이치란 메뉴표랑 씨 자리 만든 거 뭐야? <laughs> 아예 이치란 갖고 와. <laughs> 아 이거 웃기네. 어 이건 웃기네.
天 然豚骨ラーメン創業以来とひゃくパーセント豚骨不使用ラーメンのに種類になります。
어 콜라보 메뉴 두 개인데요?
コラボメニューを食べるこ
아 <laughs> 또 있다는데요? 콜라보? 아 유니버셜. 아 유에스제이 장비가 없었긴 했잖아요. 나왔네 요번에. 라기아 레다웃 잡기야? 아 삼월 사일 드디어 나오네.
なんかお店みたいになり ます。
음, 늘 먹던 맛이죠. 유에스제이는 콜라보 뭐 안 할 데가 없으니까.
えっと、なんだっけ。で、それをクリアすることで、特別な、えー、ハンターの、は い。
<laughs> 유에스제이 장비가 안 나온 적이 없었으니까. 아니 요즘 이벤트 장비들이 성능이 좀 좋게 나와가지고.
では続いてはこちらです。コラボはもちろんですが、強力なモンスターが登場されているということで。
어? 어? 십성 조시아!
特殊なイベントクエストとエルビ ス、えー、ところで、えー、報酬としましては、さらに星じゅうのゴグマジオスの配信も決定いたしました。
나왔네 나왔네. 그래 조시아 버리면 안 되지. 어? 십성 고구마? 에?
감다살.
まし ては、えー、 高台上のサポートハンターが必要を持っ ていただく だったりだとか、盾を使うなど の対応が必要、えー、手応えあるようなモンスターに、リューダーについて軽いカッ ト効果を、 えー、入れる調整というのも入れております。
아니 사람들 지금 웅성웅성 난리 났는데요? 앞에 사람들? 아니 여기서도 날고 있네. 이 스크린샷에서도. 서포트 헌터 없이 위에 네 명 없이라는 소리 아니에요? 새 모션 새 장비는 없고 데미지랑 속도를 늘렸다.
えー、星じゅうゴグマの。
모션 연결이 달라지고.
ますのでチェックしてみてください。 さあ、こちら先ほどのねおさらいにな るんですけ れども、ですって徳田さん。
삼월 사일 역전왕 조시아는 좀 재밌을 것 같은데. 아 십성 푸프로포르 시연. 제일 많이 안 잡은 몬스터가 푸프로포르라서 하는 겁니다.
と思い ます。
아 이치란 먹나?
こぼれるよ。
하.
これ。
아 이게 개졸 개졸기네 진짜. 칸막이 하는 거랑. 아
しかもちょっと俺に似て
<laughs> 커마
食べてますね。
커마 해머가 츠지모토 디렉터일 겁니다.
これでも本当は自分 のデータでやらせてほしいですけどね。ちょっとね。
そうですよね。
せっかく連れて行ったやつが途中で争いやってる。
와 왜 이렇게 커? 왜 이렇게 커?
ちょ、僕の画面見て。
辻本さんの画面赤くだ
최대 금관이구나.
어, 데미지 장난 아닌데?
ちょっと油断するとやばい。ちょっと待って待って。
유에스제이 장비 끼고 있네. 어, 누이그드라 끌고 왔다.
ちょちょちょちょちょちょちょ。
あ、ちょっとなんかちょっとちょっと画面迫力ある。
あ、ちょっと待って待って待って。何連れてきた？ちょ待って。
いますね、いますね。
ちょ待って、後ろになんかおる。ちょっと待って。
燃えてますよ、かなり。
ちょっと待って。
와! 푸푸로포 왜 이렇게 세? 누이그드라 눕혔는데?
大体エグドラが勝ちますよね。えー、ププロポルが負けてる。
그 월드에서도 도스자그라스가 이불 이불조 눕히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
エグドラ逃げていきました。
음, 그런 느낌이네요.
やばそう。
와, 데미지 뭐야? 십성 데미지 뭐야? 범위가 너무 넓은데요? 저거 터지는 거? 커다라서 그런가? 저거 터지는 게 좀 범위가 많이 넓고 여러 번 터지는 것 같은데요?
全然枯れるモンスターではありますね。
와, 범위가 어마어마하게 넓어졌는데? 바뀌었어. 좀 다른 애가 됐어. 진짜 역전왕 느낌이야.
ホラカズやめてください。ホラカズわかんないですから、どっちがどっちか。
와, 와, 여러, 와!
何やってんのよ。
가스 난무 뭐야? 어마어마한데 저거 필살기잖아요. 센데? 거기다 십성이라서 보상도 좋은 호석 주지 않을까요? 아, 마비랑 겹쳤어. 아, 아 왕도스 장식주 구제. 어, 장식주 구제. 얘는 약간 호석 구제 느낌?
えー、プポロポルですのでそのまま効きます。
やばいよ。
와, 와,
嘘でしょ。ちょっと待って。
<laughs> 딜 말이 안 되는데. 딜이랑 아니 범위가 말이 안 돼요. 그리고 진짜 위험한 게 뭔지 알아요? 푸푸로포로는 진짜 많이 안 잡아서 패턴을 아예 모른다는 거예요. 타이밍이랑 잡은 게 기억조차 안 난다는 거임 진짜로. 와, 와, 카나메 디렉터까지.
藤岡さんが
왜 도망만 가? 왜 다 도망만 가? 다 세크레트 타고.
やばいやばい。
아, 터졌어! 와!
俺じゃない。拓也さん。
터졌어! 보상을 보여줘! 와, 와, 누이그드라 그냥 발라먹는데?
頑張ってるのか。
やられました。間にこうダメージ与えた方が。
도망친다. <laughs> 와, 너무 커서 이게 수룡종 큰 몬스터가 지금 좀 상대하는 애가 많이 없다 보니까
아,乗って。今回それやってなかった。ごめんなさい。
수룡종 느낌이 아예 또, 또 다르긴 하네. 와, 이거 진짜 위험하다. <laughs> 패턴이.
乗った。
乗りました。
乗りましたね。
乗りました。
아니 근데 전부 다 세크레트 타고 구경하고 있어. 거기 상처 났어요. 거기 상처 났어요. 아이고. 와, 씨, 저거. 와, 아, 세 번 터지네. 와, 위험하긴 하다. 오, 상쇄! 나이스인데? 오, 잘한다, 잘한다.
ずれましたね。
괜찮은데? 그래봤자 푸프로포르 느낌이긴 하네요. 어.
二度目の正直いけるのか。
오, 섬광으로 저렇게 가스 폭발할 때 터트리는 것도 되네.
そうですね。
끊기.
横切るなみたいな。
와, 씨, 이거. 와, 죽었어, 누구? 아, 치즈모토 죽었어요. 십성이라 세긴 하네. 아자라칸이다. 아자라칸도 찍어버리는 거 아니야?
藤岡さんです。
藤岡さんか。
簡単にやられましたね。
기소계의 주인. 근데 폭파 패턴 말고는 그래도 뭐 대응하기가 어려운 애는 아니라서 아무리 십성이어도 좀 할만해 보이죠. 거기다 얘 속성 육질도 좀 잘 먹지 않나? 물약점 아닌가요? 수속약점?
多いのかなと。
ああ、キャンプ
캠프 부시.
俺らには興味ないみたい。
와, 죽었어! 아!
うん？
한 번에 이수레 탄 거 아니에요?
かも。今さんかいめですよね。
일수레 남았다. 또 터지나? 아직 해골도 안 뛰는 이유는 체력이 많은 것도 있겠지만 다 세크레트 타고 있어요. 아니 다 세크레트 타고 있어 계속. 다 무서워가지고 세크레트 타고 있어. 지금 붙어있는 사람이 없어요. 봐봐. 막수레 여기서 막수레 타면은 많은 욕, 많은 관심을 받기 때문에 어 막수레 타면 안 돼요 지금.
時間もありますからね。
큰일 나. 이트까지 했는데 오, 안 돼.
後手に回るとなかなか。
今全員セクレト乗ってる時間あります。
다 세크레트 타고 있다. 아무도 안 때려 지금 봐.
ところですけれども。
아, 아, 저 이거 맞겠다, 맞겠다, 맞겠다. 아, 맞을 것 같더라. 맞을 것 같더라. <laughs> 왼쪽 아래 막타샷 봐. 캠프 뭐야? 캠프 왜 있어? 아, 못 깼어요. 보스가 많이 좋대요. 아, 그걸 보여달라고.
네.
그걸 보여줘. 그래서 지금 정리해보면 와일즈의 새로운 이벤트퀘 정보는 이렇게 십성 조시아, 십성 고그마, 유에스제이 콜라보 장비, 이치란 콜라보 식사 이렇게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 둘은 새로운 모션은 없고요. 공격 속도랑 능력치랑 그런 거 오르고 패턴 간 모션 그 연계가 좋아졌다, 달라졌다. 보상이 매우 좋다고 합니다. 얼마나 좋을런지 이것도 궁금하죠. 십성 조시아는 삼월 사일이고요. 십성 고그마는 삼월 십이일입니다. 이치란은 이월, 이월 이십오일이고 유에스제이 콜라보는 삼월 사일입니다. 그래서 일정이랑 이런 게 나왔다고 생각하시면 되죠. 거의 그냥 아, 와이, 그냥 와일즈의 마지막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진짜 이젠 마지막. 찐막. 이제는 뭐 여름에 발표할 와일즈 디엘씨 소식이랑 기다리고, 이제 삼월 십이일까지 업데이트가 있다는 거는 뭐 삼월 십삼일 날 스토리즈 쓰리 나오면은 스토리즈 쓰리 하면서 어 좀 다른 게임도 하면서 이제 여름에 디엘씨 발표나 좀 기다려야겠죠. 음. 그리고 삼월 십구일 날 왕알슈 프리 챌린지 있는데 이거는 뭐 도전하실 분들 도전해보시고, 와일즈는 이렇게 완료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왕 나오는 거 좀 재밌게 나왔으면 좋겠습니다.